자, 오늘은 현대시 공부법에 대해서 해볼게요. 일단은 오늘 독해해볼 시는 이제 22년도 작년 수능이었던 264의 초가를 가지고 독해법과 공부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현대시는 수능에서 뭐가 나올지 예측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할 때 뭔가 작품을 외운다는 느낌이 아니라 처음 보는 것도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떤 식으로 이제 공부를 하고 풀어줘야 되냐, 여러 가지 단계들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게. 개념이 정말 부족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개념이라는 게 웃긴데 용어들이죠. 수미상관, 뭐 유사한 구조의 반복, 의인법, 역설법, 이런 것들을 이제 시에서의 개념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되게 취약하다 하고 and 뭐 많이 틀리고 어쨌든 등급이 한 4등급 뭐 5등급 이하로 좀 나온다 하면 개념에 관련된 공부를 베이스로 전제 조건으로 0단계에게 단계로 해주는 게 좋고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인강은 사실 뭐 아무거나 들어도 되는데 패스 있으면 뭐 메가나 뭐 대성이나 이투스 거 들으셔도 되고, 개념 강의가 거의 무조건 있으니까요. 문학에 관련된. 아니면 EBS 뭐 너무 유명하지 않나요? 이 윤혜정 선생님의 나비효과과 들으셔도 되는데, 이게 들을 때 그냥 듣지 말고 일단 개념이 조금 이게 오래 가져가면 되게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뭐 한 5일 정도에 <laughs> 좀 말하면 2배속은 좀 무리고 1.5배속 배서에서 1.7배속 정도로 약간 넘겨 넘겨 가면서 자기가 잘 모르는 개념들 위주로 좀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개념에 관련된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정말 5일 안에 빠르게 문학에 관련된 개념 정리하고 이제 내가 모의고사 푼다 하는 느낌 들어가셔도 됩니다. 현대시는 어떤 단계들을 거쳐서 문제를 풀어야 되냐면, 가장 중요한 1단계, 보기를 제일 먼저 봅니다. 보기로 사고를 제한한 상태로 봐야 되는데, 이제 문학이라는 건 미술하고 똑같아요. 예술 파트예요. 그러니까 감상이 사람들마다 다를 수 있어. 그러려면 정확히 말하면 답이 없거든. 그러니까 보기로 감상을 제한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로 문학을 읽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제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근데 사고를 어떻게 제한하냐면, 보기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현대시 이제 들어갔을 때 몇몇 단어들을 시 옆에다가 되게 크게 적으세요.
그러면서 이걸로 제한을 해버리는 거지. 자, 그 다음 시어에 관련된 해석 문제들이 나올 수 있어요. 이제 시어는 이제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A라는 이렇게 시어가 이렇게 있으면 시어는 이미지와 속성만 가지고 있고 시어 자체에는 의미가 없어요. 예를 들면 눈. 눈은 의미가 없어요. 눈이 좋은지 안 좋은지 전혀 몰라요. 눈에 이미지는 있지. 깨끗하고 뭐 내려가고 하강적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뭐 맑고 차갑고 이런 이미지들이 있거든. 근데 시에서는 시어의 이미지나 속성을 묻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는 이거의 의미를 묻거든요. 그럼 의미는 뭐가 부여하냐. 그래서 대부분의 시어는 명사니까 절대로 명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밑줄 친 명사 앞에 있는 관형어, 꾸며주는 말이야. 부사어, 명사 뒤에 있는 보조사, 격조사는 의미가 부여가 안 되니까 서술어, 이런 녀석들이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에 시어 기준으로 앞뒤말을 잘 보셔야 돼요. 자, 바람이 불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바람이 부는 상황이지. 칼날 같은 바람이 불어요. 그럼 이제 의미가 생기지. 먼저 안 좋고. 검붉은 바람이 불어요. 안 좋고. 핑크 색깔 바람이 불어요. 약간 좋아 보이고. 이런 느낌들이기 때문에 시어의 의미를 묻는데 실제로 의미는 앞말과 뒷말, 특히 부여하고 서술어가 굉장히 많이 부여를 해요. 시적 화자가 원하는 모든 것들은 다 하는 게 맞아요. 잠을 자라, 자야 되고, 항아리를 찢어라, 그럼 찢어야 되는 거거든. 서술어를 통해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기적 해석을 하기 위해서 동일한 구조 또는 유사한 구조를 사용하는 것들은 동일하게 또는 유사하게 해석합니다. 나는 이별을 했다. 뭐 또는 뭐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을 했다. 나는 종이를 잃어버렸다. 나는 시간을 잃어버렸다. 하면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졌잖아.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종이와 그런 시간은 다 동일하게 보는 게 맞아요. 동일한 구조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의 종이는 뭐 사랑하는 사람에게 썼던 편지지 정도 되는 느낌이거든. 그래서 유기적으로 이렇게 하고 연상작용을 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별을 보고 뭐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린다던가, 아니면 뭐 TV를 틀었는데 뭐 공유를 보고 나를 떠올린다던가, 이런 연상작용하는 것들도 해석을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별은 살아있다 하고 별을 보고 나를 떠올렸단 말이야. 그럼 나도 살아있는 생명력을 갖는 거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유기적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시 해석의 기본이에요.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해서 이제 해석을 해주시는 건데, 그러면 22년 작년도 수능을 기반으로 이육사의 초가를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내가 이제 선생 입장에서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입장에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막 디테일하게 막 다 얘기하진 않을게요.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은 19번에 있는 보기를 제일 먼저 봅니다. 보면 이육사의 초가를 발표했는데 오래전에 떠나온 고향을 떠올렸고 계절의 흐름에 따라 낭만적인 봄에서 비극적인 겨울이 갔는데 일제강점기였다 인 겁니다. 자, 근데 이거를 읽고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리 생각 제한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크게 오래전에 떠나온 고향은 오래전에 왔어. 봄은 낭만적인데 겨울로 가면 비극적이야. 왜 비극적이냐면 일제강점기이기 때문이야. 자, 이 시의 이게 주제. 그 주제를 먼저 알고 들어가는 거로 보기를 이렇게 적어주시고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조금 더 요거 부분만 보면 되니까 조금 이렇게 확대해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안 되나요? 이렇게. 자, 하늘 구겨진 하늘은 묵은 이야기 책을 펴듯. 자, 구겨진 하늘이에요. 현재 상황은 그렇게 좋은 상황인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아까 뭐라 그랬냐면 꾸며주는 말들이 의미를 갖는다, 그 의미를 부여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구겨진이란 말이 하늘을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이 안 좋아 보이는 느낌. 고향을, 그러니까 우린 미리 아는 게 고향을 떠나줘 오래돼서 현재는 별로 부정적인 상황을 갖고 있는 느낌. 과거엔 좋았지만 묵은 이야기책을 폈어요. 그냥 이야기책이 아니잖아. 오래돼서 그래. 오래전 고향을 떠올리는 거고. 돌담을 고성같이 둘러서 산기슭 박쥐날개 밑에 황혼이 묻혀오면 집집마다 호롱불이 켜지고 현재 상황이죠. 고향을 그린 묵화가 조미쳐. 조미친다는 걸 이제 학생들이 이게 무슨 말인지 알기 좀 어렵거든. 좀슬다, 오래됐다는 뜻인데 어쨌든 고향을 그린 묵화라고 그랬으니까 이야기책과 묵화는 동일선상에 놓고 보셔야 됩니다. 이래야 뒤에는 문제 풀 수 있어요. 아, 둘 다 고향에 관련된 이야기인 거구나. 왜냐면 고향을 그렸다고 했으니. 됐죠? 띄엄띄엄 보이는 그림 조각. 그림 조각은 묵화할 때 화자가 그림이니까 이렇게 연결합니다. 그러면 이야기책, 묵화, 그림 조각은 전부 다 과거 고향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유기적 해석. 아파트에 보리밭 말매나무 캐러 간 가시네와 가시네는 종달소리에 반해 빈 바구니 차고 해도 너무 부끄러웠고 술래짠 뼈밤엔 모배꽃이 피었고 뭔지 모르겠는데 봄 같아. 그러면 낭만 인 거고 이건 과거지. 과거 고향의 모습. 왜? 아까 보기에 써 있었으니까. 봄은 낭만이라며. 그네줄에 비가 오면 풍년이 든다더니. 자, 이런 보조사나 어미들이 중요한데 풍년이 든다더니라고 했는데 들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풍년이 안 들면은 상황이 좋지 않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풍년이 들지 않았으니까 상황이 안 좋은 거고. 암내강 시래나무 밀려나무 시래는 뭔지 알 수 없어요. 학생들은. 젊은이와 젊은이가 뗏목을 타고 돈 벌러 항구로 간 몇 달 뒤에 서리밭 입조도 바람이 분다. 자, 근거를 두 개로 들어서 풍년이 들지 않았고 서리밭이니까 가을이에요. 그러면 아까 겨울로 가면 갈수록 비극적이라고 그랬거든요. 아, 그러면 현재 이 뗏목을 타러 가는 상황은 좋은 상황이 아니구나 정도 해석할 수 있어요.
피로 가꾼 이삭은 완벽하죠. 피로 가꿨다고 그랬으니까 이 가을이라는 상황은 진짜 안 좋은 거고 힘들게. 곰처럼 어린 놈의 북극을 꿈꾸는데 늙은이와 늙은이가 싸우죠. 상황 너무 안 좋아. 벽에 서려 성에 끼는 한겨울밤. 완전 이 겨울은 비극적인 거고 보기 봐서 알죠. 이거 일제시대지. 동네의 밀고자, 밀고자란 말 일제가 굉장히 붙일 수 있죠. 강물조차 얼어붙는다. 굉장히 부정적인 상황. 뭐 모든 겨울이 안 좋은 건 아니야. 근데 여기서는 이미 겨울이라는 상황이 비극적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석하고 문제 들어가서 그냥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정도 해도 이제 문제를 풀 수 있어요. 해볼게요. 그러니까 자, 적절하지 않은 거. 돌담에 쌓여있는 산기슭을 묘사하여 분위기를 나타내냐. 그러니까 이제 산기슭 묘사, 그림 그리듯 설명했냐. 그럼 A 부분에 이제 그림 그리듯 뭐 이야기책 펴고 뭐 산기슭 있고 뭐 굳이 이제 돌담 같은 걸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게 바로 묘사라는 게 이제 개념이죠. 그림 그리듯 설명하는 것. 자, 2번. 봄날의 풍경을 제시하여 화자의 고향의 모습을 떠올린다. 고향 모습 떠올린다 그랬으니까 봄날이기도 하고. 암내강의 전경을 묘사하여 소망이 이루어졌냐는 거야. 여기가 풍년이 든다더니 할 때 이 던다더니니까 풍년이 들지 않았지. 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고, 이 풍년이란 말에 포커스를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미나 보조사에 포커스 둬서 풀면 아, 이거 답이 3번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풍년이 들지 않고 시래나무 밀려나갔다는 게 나무로 된 옛날엔 개울 같은 게 나무다리로 만든단 말이야. 그게 다 부서져서 흘러간 거야. 홍수가 나서 농사를 망했고 돈이 없으니까 이제 다른 데로 가서 항구에 가서 돈 버는, 배 타고 다른 데 가서 돈 버는 그런 부분인 거거든. 그래서 풍족한 결실을 거두지 못했냐라는 거죠. 피로 가꾼 이삭이라고 그랬으니까 뭔가 결실이 풍족하지 않은 것 같고, 강물은 일제강점기인데 여기 써 있으니까 이제 맞는, 요것도 맞는 말이죠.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보기 제일 먼저 보시고 생각을 제한해야 돼요. 쓰시고, 그리고 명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서술어나 꾸며주는 말들, 관형어, 부사어, 보조사, 어미, 뭐 연결 어미든 뭐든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유사한 구조는 유사하게 해석합니다. 연상되는 것도 유사하게 해석하고, 이렇게 가지면 현대시는 굉장히 깔끔하고 잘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